좋은 아침입니다. 여호수아서 11장 18절에서 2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19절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20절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벌하려 하심이었더라. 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걸린 시간은 대략 5년 정도의 시간으로 추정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5년의 기간 동안의 전쟁 중에서 통틀어 이스라엘에게 화친을 요청한 성읍은 오직 기브온 하나밖에 없었고 나머지 모든 성읍들은 완악하여져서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싸우다가 전멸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사실 이스라엘이 무슨 찾아가서 이렇게 하나하나 격파했다기보다는 남부연합군이 먼저 몰려와서 공격하다가 패해서 이렇게 도망가는 상황에서 이렇게 정복하게 되고요. 북부도 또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기브온 외에 하나도 없었을까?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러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완악해질 마음이 없었는데 완악해지도록 조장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의 완악함을 그대로 방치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미 이들에게 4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충분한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요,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요. 또 이들을 다시 용납하고 놓아둘 경우에는요, 그들의 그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마저도 곧바로 타락하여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완악함을 방치하시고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심판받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라고 하면서 그들을 놓아둘 경우는 이스라엘도 멸할 수밖에 없는 가득한 죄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그 타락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심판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되돌아볼 때 가나안 백성 중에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나아갔던 사람은 개인이든지 집단이든지 라합과 같은 개인 그리고 기브온과 같은 집단 다 구원에 이르게 되었고요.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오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서 가장 가까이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21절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22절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23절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함에 있어서 특별히 가나안 전역에 흩어져 살던 아낙 자손을 멸절시킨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해서 기록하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점령한 땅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낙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나안 사람 중에서도 가장 키가 크고 힘이 센 족속이었죠. 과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탐꾼이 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 그들을 가장 공포에 떨게 했던 대상이 바로 이 아낙 자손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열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쳤는데요. 그들의 믿음대로 열매를 맺어 그들이 정복한 땅에서 아낙 자손을 멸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선포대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한테 좀 쉬운 것은 하나님도 쉽고 우리한테 어려운 건 하나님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 대적이 아낙같이 크다 할지라도 능히 멸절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경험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낙 자손이 다 전멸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이 정복이 남부, 북부 했지만 주로 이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했고요. 해안가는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해안가에 있는 이 가사, 가드, 아스돗 같은 이 블레셋의 땅에는 이 아낙 자손이 남아 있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남아 있던 아낙 자손이 조금 지나면 사울 시대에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렇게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위협했던 골리앗이 바로 여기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복에서요, 조금 남겨둔 것이 나중에는 이 전체를 또다시 위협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아낙자손을 전멸했지만 이 해변가에 가사, 가드, 아스돗에 남겨둔 것에서 이 골리앗이 나왔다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영적으로 정말 근신하여서 끝까지 싸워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이 영적 전쟁에서 대적들을 완악하게 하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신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면 또 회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지만 겸손하면 또 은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항상 마음을 부드러워지며 은혜를 덧입는 존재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나 죄악이 가득 차면 하나님 우리 완악한 대로 방치하실 수밖에 없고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신다는 사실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겸손한 기브온처럼, 겸손한 라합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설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여호수아가 과거 열 정탐꾼과 온 이스라엘을 두려워 떨게 하던 아낙 자손을 다 진멸하였던 이 아름다운 믿음의 승리, 믿음의 고백과 선포대로 일하신 이 간증을 우리도 가지기 원합니다. 그러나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에 남아있던 이 아낙 자손이 또 이후에 흥왕하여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하나님을 조롱했던 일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믿음으로 승리하되 끝까지 싸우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